지금 저는 크레인에 갇혀 있습니다. Only down. 나로? 이름 그대로 내려가기만 하면 되는 게임인데 공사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 현장에서 조금 높은 크레인 타워를 잘못하는 바람에 이곳에 갇히고 말았습니다. 땡땡이 치려다 걸렸으니 어쩔 수 없군요.
My shift is over. I have to go home.
어 뭐야, 일을 했다는 거네? 근데 갇힌 거야? 초과수당 없는 초과 근무를 하기 전에 내려가야 됩니다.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시 모르니 다이빙을 해봤는데 역시나 될 리가 없죠. 자, 빠르게 체념하고 천천히 내려가 봅시다. 제발요. 어김없이 똥게임 특징이 나타나는군요.
씨발.
일단 요행을 바라는 건 욕심인 것 같고 생존 높이가 어디까지 허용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건 그렇고 캐릭터의 조작감이 진짜 너무 무겁네요. 그래도 뭐 떨어질게요. 녹음은 열심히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쉬프트로 스프린트를 하면 조작감이 매우 가벼워집니다.
조작감 이상해.
잠깐만요.
아이씨. 오.
아 뭐야, 18. 바로 적응하고 스프린트로 스무스하게 진행합니다.
헤이.
이건 좀 억울한데.
그지 같은 게임.
중간에 점프키가 씹힐 수도 있으니 착지할 때는 주의해야겠습니다.
헤이.
그렇게 무난하게 내려가는데
Ah, that empty stairwell. My friend Ahmed fell down here.
구멍을 메우지 않았더라. 내 거라. 아 이게 아니지. 아무것도 없는 화장실을 지나 내려가줍니다.
Has this road always been this complicated? Or am I just tired?
이건 복잡한 게 아니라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 아무튼 내려가다 보면 체크포인트를 발견하게 됩니다. 보통 이런 류의 게임들은 체크포인트가 없거나 있어도 구간 길이가 굉장히 길어야 될 텐데 말이죠. 물론 싫다는 게 아니죠. 감사합니다 개발자님. 지금부턴 체크포인트도 있겠다. 과감하게 내려가 보겠습니다.
쫄로 가볼까?
어느 정도의 높이에서 떨어지면 죽는지 드디어 깨달았습니다. 허나 한번 경험했으니 두 번은 없을 겁니다. 존나 약한... 내려온 걸로 해주면 안 돼? 되겠냐고 멍청. 점프 후에도 shift를 누르고 있어야 스프린트가 유지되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. 물론 여러분들은 이 게임을 할 일 없으니 상관없지만 말이죠. 제가 대신할 테니까 구독 한번. 자, 여기서 예상치 못한 명언이 등장합니다. 오른쪽으로 꺾으려면 왼쪽으로 돌아야 한다. 이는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때론 생각과는 정반대 행동을 하기는 개뿔. 딱 보면 알 수 있듯이 왼쪽 말고는 다른 길이 없는 선택지가 없는 상황인데 반대로 간다고 퍽이나 성공하겠군요. 그렇게 가볍게 무시하며 내려가주고 썸네일도 한 장 찍어주면서
전설이다. 오, 뭐야, 이거 좋은데?
새로운 요소를 발견하는데
아, 잠깐, 잠깐. 아, 저작권 없지?
강제로 편집당할 뻔했습니다. 근데 조회수 별로 나오지도 않. 이런 류의 게임들은 좀 익숙해졌다 싶으면 그지 같은 발판들이 나오는 게 특징이죠.
아, 잠깐.
You can't choose your friends.
야, 아무리 똥게임이라지만 갑자기 후드려 패니 존나 슬프네요.
You can't choose your friends.
환불해줘. 딱 보기에도 길이 아닌 곳이 보이지만 똥게임 전문가로서 지나칠 수는 없죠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진짜 괜히 왔네. 자, 그럼 다시 가보죠. 그냥 하지 말까요? 자, 다시 내려와서 자, 진짜 다시 내려와서 두 번째 체크포인트로 향하다 중간에 점프키가 씹혔는데 이 정도 높이라면 떨어져도 상관이 진짜 개그지가. 그렇게 몇 번 더 떨어지고 나면 복구할 수 있습니다.
뭐야?
고생해서 내려왔더니 크레인에 지갑을 두고 왔다는 주인공.
I hope it's in the car.
차에 있길 바란다는데 그래야죠. 안 그럼 개발자님 찾아갈. 슬슬 익숙해지다 못해 어려운 구간들이 나오질 않아서 그런가 엘리베이터를 타는 것 마냥 쭉쭉 내려갑니다. 제 통장 잔고도 쭉쭉 내려가죠. 두 번째 체크포인트에 도달해서 잠깐 크레인에 대한 향수병을 떠올려주고 다음 구간을 봐주는데 벌써 지상이 가깝게 보이는 것을 보아 얼마 안 남은 것 같지만 끝까지 방심할 수는 없습니다. 와, 근데 이거 중간에 구멍들이 많아서 조심해야겠. 그냥 가면 되네. 현실성을 따질 것도 없이 냅다 달려가면 그만입니다. 발판이라고 생각될 수 없는 뻥 뚫린 구조물조차도 가능합니다. 자, 또 쓸데없이 폼 한번 잡아주면서 가보죠. 이 길이 아니네. 어쩔 수 없이 몇 번 떨어지면서 길을 찾아보겠습니다. 근데 이 비명은 진짜 떨어지는 것처럼 현실감이 높은 것 같은데 진짜 떨어지는 건 아니겠지? 겨우 길을 찾아. 된다 된다 된다. 세 번째 체크포인트에 도달합니다.
Relax a bit. Don't worry, the hare doesn't always win. Sometimes the turtle's determination.
뭐지? 이 게임 멀티 안 되는데? 헛소리는 차단하고 줄자를 타고 지나 정원에서 매우 더러운 화장실을 발견합니다. 문명에 대한 인류의 이해.
Standing civilization.
Oh shit. 대충 시민의식이 박살났다는 뜻인 것 같은데 확실합니다. 이젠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아쉬우니 한 번 더 떨어지고. 아 진짜 제발. 두 번은 안 당하죠. <laughs> 진짜 개 같은. 두 번은 그럴 수 있어도 세 번은 안 당합니다. 아주 신이 났네요. 그냥 떨어져. 세 번은 너무 심했으니 진지하게 가보겠습니다. 태어나서 학교에 가고 군복무를 하고 일을 하고 항상 일이지. 토요일도 또 다른 근무의 연장이야. 하지만 내 아이들을 위해서 난 일해야만 해. 갑자기 슬픈 얘기를 꺼내다니 똥게임 주제에 감동을 줄 줄 아는 멋진 놈이었잖아. 이 다음은 적어도 직업을 가지고 있으니 아직 아이들을 키울 수 있어. 젠장, 또 감동을 주다니. 그 덕분인지 이후부터는 실수 없이 내려갑니다. 밑에 있는 내 차가 보여. 하지만 관리자 차량이 더 멋져 보이네. 언젠간 나도 가질 수 있겠지. <laughs> 아버지, 이제야 깨달아요. 그렇게 이 시대의 위대한 가장의 모습을 보며 마지막 구조물을 타고 내려갑니다.
Here's my car.
갑자기 자막이 작아졌네요. 여기 내 차가 있군. 배고파 죽겠어. 아내가 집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겠지.
Right?
잠깐만, 무슨 아내?
Wait a minute.
누가 나를 기다려주겠어? 난 결혼한 적도 없는데. 네? 일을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망상에 빠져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진짜 이러고 끝나는데?